아, 묘비일 것 같아서 일부러 캐비넷 앞에서 비빈 건데. 리카츄! <laughs> 야, 같이 기타 쳐! 야, 야, 기타 같이 쳐! <laughs> 슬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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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<laughs> 선생님 아까부터 심리전을 너무 지시는데? 휴.
어, 언니, 빨리, 빨리.
와, 레전드. 미치겠다.
아, 아.
오늘 새벽 대전 도심에서 규모 일 점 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작은 지진이었는데도 온종일 온라인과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궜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
저, 어머, 불토다. 저 방금 놀란 거 아닙니다. 저 방금 놀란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저 놀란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오해하지 마세요. 나 방금 진짜 하나도 안 놀랐어요, 진짜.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시작을 하면은, 어, 뭐야?
너니?
어머, 렁구가 진짜 생존자로 들어왔잖아. <laughs> 어, 렁구가 진짜 생존자잖아. <laughs> 놔, 놔, 놔라! 놔, 내 똥꼬 미친놈아! <laughs> 아씨. 아, 이거 똥꼬에 맞지만 않았어도 찬스를 쓸 수 있었는데. <laughs> 니가, 니가 한 거지. 저거, 저거 니가 한 거지. <laughs> 어? 야, 나도, 나도, 나도 대담 점수 줄래. 나, 나, 나도, 나도 대담 점수. 아, 감사합니다. 어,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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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만. 아니, 잠깐, 잠깐만, 잠깐. 아니, 갑자기 잠에서 깨어났어요. <laughs> 세상 사람들. 아니. <laughs> 나가! 이 나가, 빨리 나가! <laughs> 나가버려, 빨리 당장 나가버려. 나가, 빨리! 빨리 나가! 빨리 나가!
빨리 나가! 제발 빨리 나가! 제발 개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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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실력 게임! 실력 게임!